보통 인간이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첫째, 착수를 하면요, 계획을 하죠. 프로젝트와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프로젝트의 범위, 일정, 예산, 품질, 여러 가지 인력 관리, 위험 관리를 다 분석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워요. 그런데요, 믿음의 일은 계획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만나서 어떤 액션을 취할지를 몰라요. 미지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계획 대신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둘째 단계인 실행 단계입니다. 인간의 프로젝트는요, 계획한 그대로를 실행에 옮기고 통제함으로써 진행되죠. 하지만 믿음의 프로젝트는요, 기도로 시작했다면 반드시 기도로 진행시킵니다. 십삼 절이죠. 여인들이 물길로 나올 때요, 그 여인, 한 여인에게 내가 아, 나에게 물 좀 달라고 부탁할 때 그 여인이 나에게 물만 줄 뿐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그 모든 낙타들 모든 물을 먹이게 하며 이 여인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준비하신 며느리라고 내가 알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런 기도로 진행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믿음의 여인을 찾겠다는 거예요. 믿음의 프로젝트는요, 내가 기도했다면 그 기도한 것이 현실의 우리 상황에서 어떻게 순적하게 진행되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의 역사는요, 현실을 전혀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역사를 우리의 현실 속에 숨겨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프로젝트의 진행은요, 밸런스가 맞추면서 가는 거예요. 첫째가 뭐냐면 투철한 기도입니다. 다음이 꼼꼼한 현실적 관찰입니다. 감사와 감격과 경배로 종결되죠. 기도와 믿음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진행하지 않으면 결코 믿음의 역사를 증거할 수 없어요. 그럼 믿음의 프로젝트도 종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프로젝트를 어떻게 시작하고 종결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함으로 시작하기를 축원합니다. 투철한 영적 기도와 더불어 현실 속에서 꼼꼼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관찰하십시다. 지금의 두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현실 속에 진행되는지 감격하고 감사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협상과 조정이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고 증거합시다. 분명 하나님이 준비시킨 믿음의 사람들이 결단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의 미래 세대들을 위해 우리에게 맡겨진 믿음의 프로젝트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